저 우리들 요즘에 이제 항상 burden 중에 하나인 랜섬웨어.
아, 춥죠, 아주.
사실 이 랜섬웨어가 들어오는 경로가 대부분 이메일 통해서 들어오게 되잖아요.
네. 아유, 어마어마합니다. 예전에는요, 뭐, 페덱스 아니면 한진택배, 뭐, 이런, 이런 것들 유행하다가 요즘 이제 저작권 관련돼서 너네 회사가 어떤 로고를 무단으로 했는데, 이거, 이 내역들이 이 첨부 파일에 있어. 이 zip 파일일 수도 있고, 뭐, 우리가 R, 뭐, R, 알지 맞죠? 네. 뭐, 네네.
알지비죠. 예.
그런 것들로 와- 이제 온단 말이죠. 그런 걸 이제 무심히 눌러보면 이제 전체 다 오염이 되는 최악의 상황으로 가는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네.
그리고 요즘 또 재미난 게 있더라고요.
어떤,
어, 예전에는 그 뭐, 그 공용 뭐 지메일이 오던 뭐 이런 식으로 와갖고, 아, 이거 뭐 약간 랜섬 같네 하면 이제 지웠는데, 이제는 그 악성 코드들이 거래처에 감염이 돼서 거래처가 저한테 메일을 보냅니다.
그쵸?
만약에 우리 거래처에 뭐 양주병이라는 우리 파트너가 있었는데 저한테 메일이 딱 왔습니다.
예. 네.
이 견적서 확인해 주세요라고 온 거예요, 실제적으로.
네. 네네.
네. 그런데 밑에는 정확하게 그 이메일 명함도 달려 있고요. 근데 아무리 봐도 이상해.
음,
그래서 야, 너 랜섬웨어 걸린 것 같아 라고 제가 리턴 메일을 보냈어요.
네.
다시 회신이 옵니다. 야, 이거 다른 파일이니까 이거 확인하면 돼 라고 와요. 아주 똑똑한 <laughs> 랜섬웨어들이 정말 많습니다.
아, 진짜, 지- 진짜 진화의 진화를 하네요.
이거 실제 사례고요. 네네. 네, 그래서 이게 공용 메일을 쓰는 것도 이제 지났고, 특정한 그 타겟의 그 피씨를 감염시켜서 그 안에서 봇이 작동을 해서 그 실제 그 회사 도메인으로 보내는 경우가 요즘 상당히 유행하고 있으니까 요, 네네네.
숙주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숙주를.
이 부분도 상당히 조심하십시오. 그래서 제가 전화를 해봤더니 그 사람은 퇴사했답니다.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되게 예, 중요하게 좀 잘 유심 있게 봐야 될 부분 같아요. 이메일이요.
사실 뭐, 일- 사실 이 부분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부분들은 이제 뭐 일 인 전산이나 뭐 아니면 팀으로 구성되어 있는 전산팀이나 뭐 크게 다르지 않은 부분인 것 같긴 한데 특히 근데 일 인 전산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러니까 뭔가 그 다른 데 동시 다른 데 이렇게 뭐 어떤 일을 하고 있으면 다른 데다가 시간과 이런 부분을 역량을 좀 투자하기가 좀 어렵거든요.
네. 그렇죠. 네. 아, 어렵죠.
그러려면, 그러려면 기본적으로 애시당초 들어오는 게 예방이 먼저 돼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예방이 잘 되면은 정말 좋습니다. 예, 정말 좋은데. 근데 이게 예방을 또 어떻게 잘 해야 되는지를 또 모르는 일 인 전산 분들도 상당히 좀 많이 있으시죠.
그러니까 뭐 막연한 것 같아요. 항상 저도 그, 그 뭐 예전에 있을 때도 보면 뭐 할 수 있는 게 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유행하는 랜섬웨어 스타일들이 이제 돌잖아요.
네네. 네네. 네. 네. 네네. 그쵸.
그럼 이제 워닝 메일을 이제 그 공, 전체 공지를 통해서 하는 거밖에 없는데 그것도 사실 뭐 알겠지만 많은 분들이 또 아이티에서 보내는 공지 메일을 다 스팸으로 이미 필터링을 걸어 놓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공, 공지하시죠. 네네. 네네. 네네네. <laughs> 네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실효성도 전혀 없고 근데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수는 없고 약간 언발에 뭐 오줌 누는 격으로 뭐래도 해야 되니까 한다라는 마음에서 하긴 하는데
네네. 네네. 네. 네.
보내는 저도 믿음이 안 가요. <laughs> 그리고, 그리고 불안불안한 거예요.
네.
꼭 특히 뭐 자리를 비울 때 혼, 혼자밖에 없는데 자리를 비울 때 랜섬 같은 게 걸려서 하면 진짜 이 난감하거든요, 이게.
음, 네네. 그렇죠. 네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러한 경우가 이제 상당히 비일비재하니까 저는 최종적으로 이제 회사의 자산인 데이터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어, 한 세 가지 정도의 방안이 좀 맞아서 돌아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예방에 대한 부분이 필요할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 예방을 했지만 뚫렸다고 하면은 그 보호를 할 수 있는 방안이 필요하고 이 보호를 하는 부분까지 뚫렸다 그러면 보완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죠. 음, 지금 뭐 이렇게 개념적인 부분을 이렇게 표현을 해주신 것 같은데, 좀 실제 약간 사례나 뭐 아니면 솔루션들을 들어서 좀 얘기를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 어, 그렇죠. 우리가 만약에 예방이라고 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들어오는 것을 막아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 방화벽이라던가 스팸 필터라던가 아니면은 사용자의 인식을 개선을 해서 우리가 그 뭐 실제적으로 이게 스팸인 것 같아 또는 랜섬웨어인 것 같다라는 인식을 줄 수 있게 여러 가지 보안 교육을 한다라는 게 이제 예방이 될 것 같고요.
그렇죠. 근데 사실 근데 보안 교육이라는 게 또 그, 또 본인이 자료 만들고 뭐 이렇게 한다는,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도 잘 모르고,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이거를 실질적으로 테스트를 해봐야 되잖아요.
두- 네네네. 사실 그렇 네네. 그리고 이제 그게 텍스트로 교육을 한다고, 집체 교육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누가 듣겠습니까?
아, 아, 오자마자 바로 슬립 모드예요.
다 자죠. 우리 한 시간 다. 네네. 그래서 뭐 제가 지난번에 쉐어드아이티에서 잠깐 봤을 때 머드픽스라고 우리 이메일 그 피싱 공격을 모의 훈련해주는 그런 제품들이 있더라고요.
아, 예.
근데 이제 그런 거 제가, 저희도 뭐 하고 있습니다.
아,
뭐 피시스렛이라는 제품을 하고 있긴 한데 그런 컨셉이 이제 좋은 건 뭐냐면은 사용자에게 먼저 공지하지 않고 날리는 거죠.
아,
그리고 감염이 되었다라는 이제 alert를 띄우고 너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라고 하면은 이게 먼저 감염이 되고 아 내가 잘못을 했구나라는 걸 인지를 하는 보안 의식이 개선될 수 있다는 얘기죠.
음, 일종의 가상훈련 같은 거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음. 아, 그렇죠. 네네. 가상훈련이죠. 먼저 당해라. 우리가 그 애플이 이런 거 좋아하지 않습니까? 우리 뭐 애플 스토어 가면은 경험을 해라. 예. 예, 먼저 경험을 하는 거죠.
음,
우리 선경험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이게 필요해 라고 역으로 이제 교육을 하면은 교육 효과가 상당히 높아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음,
그리고 제가 아까 그 보호라는 부분은 흔히들 알고 있는 우리가 백신.
음.
백신이 원래 우리가 그 데이터, 우리 피씨에 대한 데이터, 서버에 대한 데이터를 보호하기 위해서 악성 코드를 들어오는 것을 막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뭐 들어오고 난 다음에는 뭐, 뭐, 어떻게 보면 픽스 개념이라고 볼 수 있죠.
네, 네네.
개념으로 본다면.
네네네.
일단 감염이 되고 난 다음에 치료를 하는 거니까.
그리고 우리 다운로드 그래도, 어, 그래도 우리가 다운로드 할 때 우리가 실시간 검사를 통해서 그 들어온 것들은 다 차단하는 부분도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보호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요.
네. 음, 그쵸. 필터링은 되죠. 네. 음,
요즘 그 우리가 안티바이러스 백신을 선택을 할 때는 또 하나의 중요한 부분은 뭐 우리가 뭐 딥러닝이다, 머신러닝이다 이런 기능들이 이제 거의 다 들어가 있는데 추가적으로 그 안티 랜섬웨어 기능이 있는 제품들을 좀 선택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우리가 보면
안티 랜섬웨어가 저도 뭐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사실 안티 랜섬웨어가 정확히 어떤 기술이 뭐 어떤 식으로 구현되는지 저는 듣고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거를.
네네. 네. 아, 그러세요? 실제적으로 보면 우리가 백신이 그 protection을 해줘야 되는데 모든 걸 다 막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은 그건 잠재되어 있던 악성 코드가 실행이 되면 이제 우리가 랜섬웨어가 이제 작동을 하고 파일이 암호화되는데요. 안티 랜섬웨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암호화가 되는 그 상태를 뭐 거의 일 초 내외로 판단을 하고 그 프로세스를 죽인 다음 암호화된 파일 몇 개를 다시 복호해 줄 수 있는 이러한 기능들을 저희가 안티 랜섬웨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기존에 우리가 뭐 여러 가지 뭐 그 랜섬웨어 툴들이 있긴 한데 이게 백신과 또 랜섬웨어 툴을 따로따로 또 이원화해서 에이전트를 두 개 갈아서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그것도 불편해요.
그러니까 그래서 또 관리 콘솔도 다릅니다.
아, 이게 저희 입장에선 자꾸 관리 포인트가 혼자 할 때는 관리 포인트가 많아지면 안 되거든요.
<laughs> 네. 네. 그런데 이 다양한 그 보안 벤더에서는 그런 부분이 이제 통합화되고 있고요. 그런 랜섬웨어조차도 어차피 악성 코드이니까 같이 진단도 할 수 있도록 만들고 또 진단이 안 되는 것들은 우리 안티 랜섬웨어라는 기능으로 예, 파일에 대한 암호화를 막아주는 그런 기능들을 같이 할 수가 있어요.
음,
네, 아무튼 뭐 그런 식에 대한 이제 그 백신을 잘 통합 보호 백신을 잘 선택을 하면 좋겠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거고, 야, 근데 이게 뭐 항상 방패보다는 우리가 무기가 발전을 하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래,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가 다 뚫렸을 때를 대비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가 백업을 하던가 칠십만 원짜리 나스라도 <laughs> 좀 해서 스냅샷으로 보호를 하던가 우리가 백업은 꼭 하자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적절한 적절한 그 예제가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사고를 미연에 뭐 방지하고 예방하고 이런 게 가장 좋고 피- 사고를 일단 피하는 게 가장 좋겠지만 그 누구도 사고에 대한 부분을 예견할 수 없잖아요.
네. 아, 그쵸. 네. 네, 그럼요. 얘기할 수는 없죠.
그래서 결국에는 보험을 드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아, 그렇죠. 네. 네.
보험이 사, 사람 인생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laughs> 맞습니다. 네, 보험을 드십시오.
아, 이게 예, 저희도 이제 그런 입장에서 보험 하나 든다 생각하고 어 뭐 백업 솔루션이 됐던 뭐 백업 장비가 됐던 뭐 나스가 됐던 뭐 클라우드가 됐던 뭐가 됐던 간에 우리도 비빌 언덕이 있는 한 가지쯤은 있어야 된다고 보는 게 저도 맞다고 생각이 드네요.
네네. 네. 네네. 아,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이제 보험을 드는 이유가 오래 살려고 드는 거잖아요. 우리가, 아, 네, 아이티 관리자가 오래 가셔야죠.
아, 그쵸. 우리 아이티 관리자로 오래 살려면은 보험 들어놓으시죠, 같이. 지금 어떻게 그 종합보험에 들어놔야 될 것 같은데.
네, 같이. <laughs> 네, 안 돼, 안 되면 우리가, 네, 실손보험이 나스라도 우리가,
아, 나스는 실손보험 정도 되겠네요.
<laughs> 네네, 네, 그렇게 우리가 좀 가는 걸로, 종신보험은 백업을 하는 걸로 하고,
음. 아, 어, 종신, 아, 그 표현 좋은데요?
그렇게, 하- 아,
이제 제가 이제 모니터링 부분 좀 얘기하고 싶은데, 그거는 뭐 암보험 정도 되겠네요.
네.
화재 암보험, 뭐 전기 암보험, 뭐 이 정도 되겠네요, 그러면.
네네, 그렇습니다. 아, 근데 이제 이게 항상 이제 그 아이티 관리자분들의 고민이 솔루션을 도입하는 것도 어려운데, 비용상 어렵기도 한데, 이거를 다양한 솔루션을 매니지먼트 하는 게 상당히 되게 어렵거든요.
음, 그쵸.
그리고 이제 모니터링 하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렵고, 이게 우리가 생각을 해볼까요? 방화벽, 그 다음에 스팸 필터, 그 다음에 백신, 그 다음에 백업, 뭐 이렇게 하면 벌써 네 가지잖아요.
그쵸. 거기다가 이제 인프라 쪽 생각하면 뭐 서버, 네트워크, 뭐 그리고 물리적인 거는 뭐 화재, 전기, 뭐 누수, 온도, 특히 이제 여름철 다 돼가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음.
뭐 이런 등등등등 해서 체크해야 될 포인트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어, 그렇죠. 상당히 많죠. 그래서 저는 최대한 이러한 이제 관리 포인트, 즉 이제 매니지먼트 콘솔을 단순화시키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좀.
아, 저도 많이 동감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저는 이제 어떠한 솔루션들을 추, 예전에 도입을 한 걸 개비할 때가 왔을 때 그러한 통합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제품들을 선택을 하는 게 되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런 제품 있으면 얘기 하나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 네, 또 그러면 제품 피알을 잠깐 하면은 저희가
예, 아, 얘기해 주세요. 아, 저희 뭐 들어보고 저희가 판단하면 되는 거니까.
아, 그렇죠.
예.
이게 다양한 보안 벤더가 있는데 국내에서는 되게 생소한 벤더일 수 있습니다. 저는 영국의 보안 회사인 소포스라는 그 회사의 예, 기술 지원 클라우드 파트너로 좀 저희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이 이 클라우드 솔루션들을 상당히 많은 거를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 통합화될 수 있는 클라우드 매니지먼트 솔루션들이 뭐가 있을까를 찾아보다가 이 회사를 만났습니다.
네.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어, 방화벽, 그리고 서버 백신, 그 다음에 어, 우리 클라이언트 백신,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뭐 스팸 예방 솔루션, 뭐 이런 것들이 다양한 솔루션들을 다 가지고 있는 라인업을 가지고 있는데요. 재미난 게 있어요. 얘는 단 하나의 클라우드 관리 콘솔에서 다 관리가 됩니다.
그 소- 솔루션별로 따로따로 콘솔이 있는 게 아니고요?
네, 그 안에 저희가 만약에 뭐 클라우드 소포스 닷컴이라는 그 관리 콘솔을 들어가요.
네.
그러면 우리가 저희가 도입한 모든 솔루션들이 카테고리별로 endpoint, 서버, 방화벽, 뭐 스팸, 그리고 뭐 여러 가지들이 쭉 나열이 되고요.
네.
그 통합 대시보드 안에서 지금 어느 포인트에서 위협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통합 viewing도 가능합니다.
음, 하나로 그냥 다 바인딩을 한 거네요.
네네네. 그래서 그 여러 가지 우리가 뭐, 어, 백업 서버가 몇 번이었지?
음,
일구일육팔 영 점 몇 번이었더라? <laughs> 뭐 이런 경우 간혹 있으시잖아요.
보통 그냥 저는 그 저기 폴더 하나 만들어 놓고 거기다 그냥 알디피를 다 때려 박아 놓긴 하는데.
<laughs> 네네네.
<laughs>
그런데 이제 그, 그런 이제 관리 포인트를 하나의 관리 콘솔에서 다 이제 구현이 그 관리 모니터링이 가능하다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가 이 중앙관리 콘솔들이 대부분 on-premise의 하나의 서버식으로 다 구축이 되잖아요.
그렇죠. on-premise로 많이 되죠.
네네. 거기에 대한 구축에 대해, 구축에 대한 부분도 어렵거니와, 그리고 우리가 유지보수를 맺지 않았을 때 다시 구축하기도 어렵고, 네.
아이, 구축하고 싶지가 않아요. 실제로는 솔직히.
네네네. 그리고 관리도 어렵다는 거죠. 근데 이런 부분을 클라우드 약간의 좀 viewpoint를 좀 옮겨서 클라우드로 넘어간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뭐 저희 뭐 그 소포스라는 벤더에서는 이런 것들을 통합 viewing할 수 있는 것도 제공을 해주고, 저희뿐만 아니라 뭐 전체적인 그런 viewing이 다 되진 않겠지만 다른 벤더들도 그러한 형태로 다 어, 관리 콘솔이 전체 이제 클라우드로 넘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맞아요. 음,
그래서 이런 클라우드 보안 솔루션을 좀 보는 게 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아, 그러면 지금 그 금액은 어떻게 나야 돼?
네네네.
아, 금액, 금액보다도 일단 이걸 저희 방송을 듣는 분들이 한번, 한번 좀 맛을 보고 싶은데 가, 가능할까요?
네네. 네. 네네. 아유, 충분히 가능하고요.
네.
네, 그런 부분은 뭐 저희가 뭐 부산에 계시면은, 네, 부산에 계시면 가는 건 좀 어렵겠지만, 우리가 지금도 우리가 이 네트워크로 연결돼서 얘기도 하고 있듯이 전체적으로 저희가 피티도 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차피 저희 클라우드, <laughs> 클라우드 기반이기 때문에 클라우드 employ도 다 가능하기 때문에 뭐 충분히 요청을 해주시면은 다 응대를 해드리고, 예, 체험판을 좀 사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체험판도 다 제공은 되는 거고요.
네네네, 가능하고요.
알겠습니다.
네.
아니, 뭐, 그, 지금 윤 대표님 얘기하신 것처럼 한번 들어보시고, 사실 지금 그 얘기한 것처럼 모니터링도 모니터링 내지는 뭐 이런저런 솔루션들을 한꺼번에 여러 개 쓰면 그 솔루션마다 들어가는 것도 일이고 어떤 게 있는 건지 가끔 까먹을 때도 있긴 있어요.
음. 네. 음. 어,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뭐 위협에 대한 관리 부분도 하나하나 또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또 통합 대시보드 안에서 볼 수 있다 그러면은 좀 더 가시성을 좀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게 좀 보고할 때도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 하- 무슨 문제가 생겼다는 게 특히 뭐 아이티 관련한 부분들은 하나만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연계와 파생이 생기잖아요.
네. 네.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려면 이거 보여주고 저거 보여주고 하면 보고도 안 되고 저도 헷갈리고 그러는데 그걸 한꺼번에 viewing이 된다고 하면 뭐 그거 자체로도 충분히 좀 매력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이 드네요.
<laughs> 네. 음, 음, 음. 네. 아, 네네네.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 얼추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뭐 백업, 보안 솔루션, 그리고 각종 뭐 모니터링 부분, 뭐 이런 부분들이 이루어지면 일단 뭐 혼자서 하는데 힘겹겠지만 그래도 좀 도움이 될 것 같고, 어 저희가 뭐 방송 처음에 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이제 날씨가 뜨거워지고 있잖아요.
네. 음, 음. 네, 맞습니다. 그렇죠. 아주 핫합니다.
여름이잖아요. 핫하잖아요.
네.
지금 저는 부산에 있는 거 알고 계시죠?
<laughs> 네. <laughs> 네, 알고 있습니다.
여기 앞에 광안리 해운대 아주 아우 많이 핫해요. 좀 뭐 여러 의미로 해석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 네. 아, 바다에서 좋다. 네, 바다에서 좋다.
아, 파이팅이 아 그냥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하여튼 그렇게 핫한데 그 핫함을 우리 또 전산쟁이도 같이 좀 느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아, 그렇죠. 느껴야죠. 휴가 가셔야 됩니다.
그러니까요.
네네.
그러려면 또 생각을 꼭 해야 되는 포인트가 원격.
음. 아, 그렇죠. 네, 중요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원격을 통해서 아, 근데 아무리 급해도 아무리 급해도 이게 문제가 있다라는 얘기를 그 연락을 들으면 우리의 또 그 목적상 오래 살아남아야 되니까 쌩 까고 갈 수는 없거든요.
음, 음. 그렇죠.
어찌됐건 간에 제가 볼 때에 이제 최악은 막을 수 있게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제주도 내려와 있는데 비행기 다시 끊고 올라간다 이런 최악의 상황을 막을 수 있게 적어도 원격을 통해서 어느 정도 어, 핸들링만 가능하다면 그런 이혼 사유가 생길 수 있는 그런 일들은 좀 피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네. 네. 음. 아, 그렇죠. 예, 원격 지원 툴이 상당히 뭐 많은 리소스를 줄여줄 수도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시공간을 뛰어넘는 그 제약성 없는 지원을 또 가능하게 하지요. 그런데 이제 반대로 휴가 가서 이걸 원격 <laughs> 지원을 한다 그러면 약간 우울하긴 하지만 우리는 수명 연장을 해야 되니까 필요.
아, 이게 양날의 검인 게 일단은 콜이 이제 콜이 들어와서 아, 원격 지원을 접속할 때만 해도 진짜 짜증이 짜증이 지금 막 술 한잔 막 때리고 있다가 <laughs> 아, 막 콜 딱 들어오면 진짜 부셔버리고 싶거든.
네. 음. 아, 아, 최악이야. 예. 아,
그런데 그거 case by case인 게 제 생각을 해보면 정말 마이너한 것 때문에 연락 오면 죽이고 싶은데 어, 이게 좀 사이즈가 큰 이슈라고 하면 어, 원격 지원을 통해서 지금 이 시점에 아, 요 정도 선에서 마무리됐을 수 있었다는 게 되게 되게 행복하거든요.
아, 그쵸, 그쵸. 음. 어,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이 원격 지원 툴 같은 경우에는 요즘은 다양한 솔루션이 가격대가 천차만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맞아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뭐, 저희 회사는 헬프유라는 것을 사용을 하고요. 또 어떤 회사는 뭐, 어, 애니웨어?
음.
애니웨어였나요?
네, 애니웨어도 있고 저희 이제 리모트 콜도 많이 쓰죠.
뭐, 음, 네, 리모트 콜이 제일 비싸고 제일 좋은 거 아닙니까?
글쎄, 솔직히 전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뭐 특정 제품을 까자라는 생각은 아닌데 아 그냥 연결만 잘 되면 되잖아요.
네, 저, 저, 전,
그냥
아, 그, 그렇죠. 그런데 대부분 다 연결은 잘 되는데, 그, 그 리모트 콜이 일단은 선두주자고 비싸잖아요. 그래갖고 있는 집, 있는 집들은 그거 쓰더라고요.
좀 비싸긴 해요. 딴 데에 비해서 있는 집들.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근데 저는 그 외국계 회사에 있었다 보니까 어 이제 팀뷰어가 좀 편하긴 했었고 근 네.
음. 아, 좋죠. 팀뷰어가 좋은 건 우리가 거기에 코드를 박아 놓으면은 거기에 수락을 안 해도 바로 들어갈 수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요. 그것도 되게 매력적이었고 제가 볼 때는 제가 뭐 저도 뭐 뭐 말 앞전에 언급하신 뭐 애니웨어부터 해서 지금 뭐 헬프유도 써봤고 그리고 이제 리모트 콜도 써봤고 팀뷰어까지 다 써봤는데 다 필요 없고 연결이 가장 단순하게 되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네네, 좋죠. 네네. 음, 네네네. 음, 예, 맞아요.
사용자한테 뭐 어느 사이트를 들어 어느 도메인을 들어서 뭐 일 번을 눌러라 말아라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음, 음, 네네. 그렇죠, 그렇죠.
물론 이제 그게 이제 필수 과정일 수밖에 없긴 하나 저는 피부로는 그 팀뷰가 되게 글로벌하게 쓰여지잖아요.
네네. 어, 그렇죠. 맞아요. 네네네.
이유는 딱 한 것 같아요.
네.
심플해서.
음, 심플하다. 맞습니다.
번호만 누르면 되잖아요.
네네. 번호만 누르면 되죠.
설치하고 번호만 누르세요.
음,
그러면 그대로 끝나는 부분이니까 너무 심플하고 좋더라고요.
음, 그렇죠. 우리가 그렇죠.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조금만 쓰면은 또 약간 무료 형태의 가치도 쓸 수도 있고. 음, 네네네네.
그쵸, 그쵸.
그런 부분도 좋습니다.
어, 물론 이제 뭐 기업체들은 당연히 라이센스 뭐 필요한 것도 다 잘 사야 되지만, <laughs>
네, 잘 사야 되지만. 기- 우리 응급, 응급 상황에서는 뭐.
예, 그리고 이제 외국 친구들이랑 할 때 서로 다 아는 범용성이 워낙 크니까, 범용성이 워낙 크니까, 예, 예, 그런 부분에 대한 매력이 있어서 이 원격 지원에 대한 부분도 꼭 항상 염두는 좀 해 두셔야 저희의,
네. 아, 그렇죠. 맞습니다. 범용성 되게 중요하네요. 네네. 네네. 아, 이 부분도 우리가 좀 약간 그 쉐어드아이티 회원분들이랑 논의를 해봐야 되는 게 좀 freeware에서도 그런 이제 팀뷰어를 그런 걸 대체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다 그러면 더 또 좋기도 하겠네요.
네.
그런 게 좀 있으면은 예, 제보를 좀 해주십시오.
아, 뭐 또 우리 뭐 지금 뭐 묵고답하기 게시판이나 뭐 단톡방에 낭도 놓으면 쫙쫙 잘 올리세요. 뭐 어디서 듣도 보지도 못한 희한한 거 많이 해서 갖고 오시더라고 막 이렇게.
네.
해서 뭐 요 정도로 해서 이제 좀 준비를 해 놓으신다면 혼자 있어도 뭐 그렇게 슬프지는 않을 것 같고, 어, 근데 이 모든 뭐 사람도 뭐 알아놔 놓고, 어, 인프라적인 부분, 뭐 시스템적인 부분, 뭐 이런 부분도 다 이렇게 그 준비를 했다 손치더라도 제가 볼 때 가장 중요한 마지막, 마지막 한 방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네. 어떤 게 있을까요?
마인드.
마인드.
본인의 마인드.
네. 그,
이게 제가 처음에 일 인 전산을 하다 보니까
네네.
저도 이제 직원이니까 당연히 저도 개인적인 사정도 있고 뭐 일이 있으면 휴가를 써야 되는데 아, 휴가를 당연히 쓸 수 없겠구나 하는 그런 압박감 같은 게 있어요.
네. 아, 그럴 수 있죠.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윗선에도
네. 네.
어, 당연히 아, 휴가 가야지라고 말은 하지만 없으면 당장에 피로감이 오니까 이상하게 묘하게 약간 좀, 좀 푸시 아닌 푸시들을 하더라고요.
음. 음. 네. 네. 그러면은 일 인 전산을 하시는 분들은 어떤 강력한 마인드를 좀 갖고 계시, 갖고 계셔야 휴가를 갈 수 있나요?
한번 받아야 돼요. 아예 답이 없어.
들이받아라.
예, 예, 답이 없어요.
들이받아라. 아, 아, 음.
그래서 제가 약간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그랬어요. 마침 제가 그래서 이틀인가 휴가를 간 적이 있었는데 큰맘 먹고 왔어요. 그것도 한 그것도 한 육 개월 넘어서 큰맘 먹고 한번 간 거예요.
어, 네.
갔는데 때마침 또 꼭 그럴 때 문제가 생기잖아요.
네, 그렇죠. 네.
아, 근데 이제 그때 타 사업부에 조금 이사분 한 분이 되게 좀 강력하게 좀 컴플레인을 하더라고요. 뭐 이런 경우 어떡하냐. 그럼 그러면 그럴 경우에 대비해서 사람을 뽑든가. 아, 제, 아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던 거는 어, 그분이 이제 뭐 이사 신분이긴 하지만 외국계였었고 제 직접 보스가 아니에요.
네. 음. 아, 네.
아, 그러니까 조금 세게 나갔죠.
아, 고가 평가를 하는 분이 아니었다.
<laughs> 그리고 예, 예, 고가평가하는 분은 그러니까 약간 아저씨, 군대로 치면 아저씨 개념?
아, 어, 되게 중요한 부분이네요. 들이받아라.
예,
일단 들이받아야 되는데 고가 평가를 하지 않는 사람을 들이받아라.
그렇죠. 센스는 좀, 아, 그래도 갖고는 가야죠. 다.
아, 그렇죠. 네네.
근데, 근데, 근데 제가 얘기는 아마 직접적인 한 분이라도 얘기는 하긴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지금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이렇게 한 거고, 그리고 내가 대도 않게 쓰는 것도 아니고 다 컨펌 받고 한 거고, 그럼 이렇게 따지면 일 년 내내 나는 휴가를 갈 수가 없다.
네. 네.
그건 어떻게 생각, 이거 법적으로도 문제되는 거라고. 난 내 기본권을 쓰는 거라고. 근데 물론 좀 웃으면서 얘기는 했어요.
네, 네네.
웃으면서 하려고 노력은 했죠. 근데 마지막엔 그랬어요. 그래서 요는 뭐였냐면 돌아올 수 없냐 이거였어요. 올라올 수 없냐 뭐 이런 거야.
<laughs> 아, 휴가를 갔는데.
예. 근데 죄송한데 지금 올라가더라도 이미 이미 돌이킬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 그리고 그만 생각보다 큰 문제 아니다.
아, 음,
이미 업체 파트너 쪽 분들이랑도 얘기도 해놨고, 한 현 상황에서 한 시간 반 정도면 해결이 될 부분이다. 한 시간 반 정도 어차피 참아줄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을 한다. 그것 때문에 내가 올라가는 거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한다.
음.
좀 조목조목 짜증날 정도로 좀 따졌어요.
네네네.
근데, 근데 저도 그때 당시에 마음은 되게 불편했거든요. 좀 쫄기도 했고, 그래도 이사인데.
아, 뭐, 아, 그렇죠.
저 그때 대리 때여가지고 약간 미쳐가지고 제가 그냥 한번 들이받았거든요.
네. <laughs>
근데 그렇게 한번 하고 나니까 사람들이 인식이 조금은 바뀌는 거예요.
아, 네. 음,
그러니까 예전에는 무슨 일 생각하면 아, 아이티가 먼저 뽀로로 가야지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그때부터 제가 약간 일하는 스타일도 좀 바꾸려고 노력했어요. 그 무슨 패치라든지 뭐 시스템 다운이라든지 이런 거를 꼭 항상 저는 한 여덟 시나 아홉 시쯤에 늘 해야 된다고만 생각을 했거든요.
음. 네. 네네네.
이렇게 한번 받고 나니까 점심 때 해도 되겠는데?
네.
뭐 약간 이런 생각?
아, 그렇죠. 네네네. 아, 근데 실제적으로 그 저도 고객사를 가보면요.
아,
이거를 굳이, 굳이 밤에 해야 될까?
맞아요.
어, 이- 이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더라고요. 약간 유도리 있게 좀 음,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좀 쫄아가지고 <laughs> 관리자가 좀 근데 배우기도 그렇게 배웠고 또 그렇게 늘 하다 보니까 습관적으로 들었는데 알에서 한, 알을 한번 깨보십시오.
음, 네네. 아, 네네. 음,
한번 받으면 됩니다.
네.
근데 그렇게 안 하면은 이혼당하실 수 있어요.
이제, 그죠.
결혼한 분들은. <laughs> 진짜.
<laughs> 네. 이제 저희가 주 오십이 시간으로 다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 그, 네, 그렇게 가야죠, 우리가.
아, 또 그렇게 가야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생각을 해서, 이제 뭐 조금씩 마인드가 위에 분들도 예, 바뀌고 있으신 것 같아요. 저는.
아유, 그럼요. 그거 아세요? 내년이면 이천이십 년인데 제가 갑자기 문득 드는 생각이 이 만화를 아는 분이라면 옛날 분인데.
네네. 네. 원더키디.
아, 맞네요.
아, 늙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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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천이십 년 원더키디 그 만화를 기억하시는 분 다 느낄 거예요. 그때 되면 다 우주선 날아다니고 그럴 줄 알았어요.
아, 로봇가 다 일할 줄 알고.
그러니까요. 지금 근데 그 와중에도 우리도 있는 휴가도 쓰는 거를 이렇게 눈치 보고 되는 세상 너무 서글프지 않습니까?
아, 많이 서글픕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 전산쟁이도 사람입니다.
음,
할 수 있습니다.
네, 강력한 마인드를 가져가십시오.
맞습니다. 한 번만 하면 됩니다. 한 번이 어렵습니다.
한번 받아라.
<laughs> 아유, 예, 오늘 뭐, 저 윤 대표님 모시고 뭐 이런저런 뭐 재밌는 얘기 즐겁게 많이 했는데 어떠세요?
네.
또 간만에 또 저희랑 또 합을 맞춰보시니까.
네, 저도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항상 뭐 이제 두 번째이긴 한데, 아, 저희가 약간 뭐 제 생각이지만 좀 케미가 좀 맞는다? 뭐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항상, 네.
아, 저는 여, 저는 여자분과 맞고 싶은데 케미가.
아, 그런 분을 찾기 쉽지 않아요.
아, 예, 저도 그렇게 생각. 그래서 아직 장가를 못 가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저희가 뭐 약간 잡담이 좀 많고, 그렇긴 했지만 그 안에서 좀 일 인 전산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팁들을 좀 드리긴 했는데요. 이 부분을 잘 캐치하셔서 꼭 올해는 좋은 곳으로 어, 좋은 시간에 예, 휴가를 가기를 저는 기대하겠습니다.
예. 지금 뭐 말씀하셨다시피 이번에는 제대로 한번 가봅시다. 예?
가봅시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